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틸다. 틸다 일로 와. 틸다 일로 와. 틸다야. 개기업 인정? 틸다야, 여기 오빠들 한번 봐줘. <laughs> 이 새끼들아. 아, 우리 오나의 깐돌님 28개 감사합니다. 아까 근데 내가 집에 나가기 전에 간식 주고 왔는데 간식 너무 자주 주면 안 되는데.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고양이들 놀아주는 거 놀아줄까? 레이저 포인트로. 존나 귀여워. 고양이들 레이저 포인트로 좀 놀아줄게. 틸다 왜 안 하지? 어제 존나 하던데, 틸다. 틸다, 헤이! 뭐지, 어제 졸라 하던데 왜 안 하지? 헤이! 레옹이가 존나 하네.
<laughs> 일로와, 틸다, 너도 해. 너도 해! 여기서 올 때 보세요. 올 때 존나 귀여워. 지그재그로 달려올 때. 아! 안 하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한 번만, 한 번만. 틸다야! 틸다야! 에이씨. 간식이나 한 번 줘야겠다. 간식이나 한 번 줄게, 형들. 아까 주긴 했는데, 형들이 보고 싶어 하니까 한 번만 더 줄게. 우리 애들 간식 먹을 때 존나 귀엽거든. 아, 이거, 이 정도만 주면 돼. 나는. 근데 한 마리 한 마리씩 줘야 돼요. 똑같이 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좀 이따 줄게. 졸기 인정? 아, 야, 좀 먹게 놔둬. 어떻게 방해하네. <laughs> 아, 좀 먹게 놔둬. 야, 너도 줄게, 기다려. 아, 야, 왜 그래.
끝났어, 오케이. 너 거 끝났어, 레옹아. 틸다 주고 올게. 너 잠깐 저기 있어. 레옹이 가둬놓고 줘야 돼. 그래야 틸다가 먹을 수 있어요. 아니면 레옹이는 저거 뭐지? 못 먹게 존나 방해하거든. <laughs> 아이고, 예뻐. 맛있어. 좀 빨리 먹네. 원래 천천히 먹는데. 더 짜줄게. 기다려. 응, 마지막. 됐어. 잘 먹었어? 귀여워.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틸다야. 틸다야, 이제 없어. 없어, 틸다야. 없어. 감질만 나나 보네. 이 간식을 진짜 좋아해요. 고양이들이 제일 좋아해요, 이거 간식. 아무리 배고파도 이것만 꺼내면 그냥 오지게 달라들어. 환장해, 환장해. 고양이 예뻐요, 우리 틸다? 아, 배 안 고파도. 우리 레옹이는 안 예뻐요?
존잘이야. 내 새끼, 아빠 닮아서 잘생겼어. 응? 응? 일로와. 틸다야. 틸다야, 너 아까 차오추를 줄 때는 오지게 달라붙더니 왜 이렇게 안 오냐? 일로 오라고. 아! 아! 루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동물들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동물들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아이시테루요? 틸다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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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to me. Come to me, 틸다짱. 그렇지. Come to me. Come to me. Come to me. Come to me, 틸다짱. Come to me. 아이씨. Hey. Hey, come to me. Come to me, 틸다짱. Come to me. 아! 아이씨. Come to me, 레옹. Come to me, 레옹. Come to me, 레옹. 레옹. 와, 일광욕 해버리네, 틸다 저기서. Come to me, 레옹. Come to me. 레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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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레옹아, 이리 와. 레옹아. 레옹아.
근데 얘네 차오추로 주면 그루밍 오지게 하더라. 봐봐, 둘 다 그루밍 지금 오지게 하고 있잖아, 형들. 차오추로 주면 그루밍 오지게 하더라. 쟤는 일광욕 하고 있어. 하얀색이 스코티시, 얘가 페르시안이야. 근데 둘 다 약간 혼종이에요. 둘 다 섞였어. 혼혈이야, 혼혈. 레옹이는 페르시안이랑 노르웨이 숲 섞인 거고, 틸다는 페르시안이랑 스코티시 폴드 섞였어. 에이! 와, 레옹이가 틸다 그루밍 해준다. 둘이 이렇게 친한데 왜 가끔씩 싸우는 거야? 둘이 친한데 가끔씩 싸워요. 아, 맞다, 형들. 나 최근에 세탁기 샀다. 보여줄까? 나 세탁기 샀다. 세탁기 새거. 통돌이 세탁기. 새 걸로 샀어, 새거, 새거. 모터 10년 무상보증. 통돌이로 돌리면 기가 막히게 돌지. 보시다시피, 다 보이시죠? 다이아몬드 빨판. 여기다가 세제랑 딱 섬유유연제 넣으면 그냥 작살나지. 이거 그건 뭐지? 이거 왜 들어가 있지? 에이, 쓰레기 버리기 귀찮네. 짱 박아 놓을게요.
저거 그거야, 그거. 뽑아서 쓰는 섬유유연제일걸요? 여러분들 저 이따가 모바일로 올게요, 이제. 지금이 목요일이고. 컴퓨터로 올게요, 이따가. 인사 한번 해줘. 일단야, 오빠들 잘 가 해줘. 오빠들! 잘 가요! 나중에 봐요! 레옹아, 형들 안녕 해줘. 안녕!
Make me love you. Make me love you. Make me kiss you. Not make me kiss you. Make me touch you. Not make me touch you.